네, 다음은 흉추 로테이션 운동입니다. 앞쪽으로 굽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 척추뼈를 생각해 보시면 보통은 허리는 이렇게 잘 돌아가는데 허리를 고정해 놓고 가슴뼈가 움직이는 거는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으세요. 굳어있는 흉추를 우리가 로테이션해서 풀어줄 수 있도록, 그래서 앞쪽에 말려있는 어깨까지 쭉 펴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누워서 보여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폼롤러를 앞쪽에 두시고 우리가 옆으로 누우실 거예요. 옆으로 누워주셨을 때 내 다리, 밑에 있는 다리를 쭉 펴고 내 몸통이랑 일직선이 되시는 걸 확인하신 후에 자, 누워주십니다. 위에 있는 다리는 폼롤러 위에 죽부인이라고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올려주시면 돼요. 무릎 안쪽이 닿을 수 있도록 두시고요. 자, 팔은 앞쪽으로 쭉 펴서 포개어 놓을게요. 자, 이 상태로 코로 마실 거고요. 내쉬는 호흡에 무릎이 폼롤러에서 뜨지 않도록 살짝 미는 느낌으로 두실 거고, 그 다음에 가슴은 활짝 열어서 하늘을 볼 거예요. 그러면 다리가 이렇게 뜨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어깨가 말려있기 때문에 보상 심리로 다른 쪽 근육들이 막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무릎을 계속 폼롤러에 붙이는 거, 자, 유의하시고 코로 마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오픈, 후. 자, 쭉 갈게요. 쭉. 자, 처음부터 반대쪽 손 등이 바닥에 닿지 않는다면 여기에서 멈추셔도 돼요. 자, 여기에서 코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더 가실 수 있으시면 갈 수 있는 만큼 후. 자, 이때 팔꿈치를 완전히 펴는 것보다는 살짝 구부려서 편안하게 넘어가 볼게요. 후. 그러면 앞쪽에 가슴 근육이 늘어날 수 있도록 후 호흡할게요. 자, 무릎 계속 눌러내시고요. 자, 제자리 돌아와서 호흡해 볼게요. 자, 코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픈, 후. 자, 무릎 안쪽 계속 눌러내시고요. 팔꿈치 살짝 구부려서 가슴 앞쪽 근육 더 늘어날 수 있도록 후, 오픈 호흡하시고. 자, 이때 시선을 넘어가신 손 끝을 바라보시면 좀 더 많이 가실 수 있어요. 자, 천천히 돌아와서 터치. 자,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에서 정지 호흡.
한번 하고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돌아갈 때 무조건 개수를 빨리 하시는 거는 도움이 안 되세요. 근육이 정확하게 늘어나는 거, 스트레칭이 돼야 하기 때문에 넘어간 상태에서 근육이 늘어나고 있구나를 느끼시면서 가능하시면 여기에서 호흡을 조금 더 하시면서 버티시는 게 좋아요. 자, 천천히 호흡 10초 한 번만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올게요. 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간을 많이 버티실수록 1mm라도 더 늘어나니까요. 우리가 호흡을 하시면서 계속 늘려볼게요. 그래서 횟수는 사실 중요하진 않지만 가능하시면은 10회 3세트 진행해 주시고요. 하시는 동안에도 우리가 넘어가서 로테이션 동작에서 10초를 다시 버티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스트레칭은 횟수에 관여 없이 계속 많이 해주시는 거 잊지 말고 우리 흉추를 가동 범위 늘어날 수 있도록 운동 많이 해주세요.